자, 잇 테익스 투 이어서 하겠습니다. 왜?
아, 됐다 이제. 됐죠? 들리죠? 아, 나 오늘 윈도우 업데이트 했더니 사운드가 초기화됐어. 아.
걔들은 윈도우 손 안 대야 돼.
들려요 이제? 얘 목소리도 들려요?
기억나? 야, 왜 이렇게 끊겨?
끊겨. 뭐야?
뭐야? 로딩 중인가?
이거 뭐였지?
이거 내가 물총 쏘고 너가 채찍질하고.
아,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끊기지?
처음이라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가? 보자. 어? 낮 공격은 뭐지? 방금 낮 공격이 뭐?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나는 없어. 왜 그런 거?
그냥 R2 눌러봐.
Alt?
RT인가 너는? 채찍질 있네.
이거 원래 있는 건데 이거?
어?
나도 등에 뭐가 있긴 있어. 클립 같은 게. 클립이네.
그냥 <laughs> 가방 아니야? 자.
뭐야? 나 방금 찍을라 했더니 니 물 맞고 실패했어.
그런 거 없어.
자.
자, 뒤지렴. 뭐지?
<laughs>
이게 아닌가? 뭐야? 내가 베는 건가? 어우, 씨발. <laughs> 뒤져 갑자기. <laughs> 아니, 씨발. 뭐야? 갑자기 죽어버리네.
아, 저 아래에 있으면 죽어.
야, 너가 그 땡겨서 맞았나봐.
그러니까.
땡겨봐. 어. 잠깐만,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졌지 또? 말해봐.
야.
또 작아졌네. 말해봐.
야.
됐어?
어.
아이, 개노. 어?
Ugh!
뭐야?
This feels so nasty!
뭐야 이거. 개징그러워.
뭐야, 왜 뭐 피가, 어우, 아우.
약간 그 저그 성큰 콜로니 같네. 뭐야 이거. 야, 여기 가든인가봐. 개미도 있다, 야.
이쁘다. 응? 개미?
솔방울도 있네. 개미한테 이거 뿌려야겠다.
Another one of these!
허, 디테일 보소.
개미한테 왜 그래? <laughs>
착한 척이야 갑자기.
개미는 보호해줘야 된다고.
막상 지 방에 개미 있으면 개박살 낼 거면서.
이것도 내가 그냥 자르는 건가?
어우. 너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Oh, that's better. It looks a little dry in this pot.
아, 이게 그냥 물이야? 씨발? <laughs> 자.
Oh, that was fast.
오! 찍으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와!
I'm thinner.
Cody?
뭐야?
Is that you?
나 왜 이래?
Yeah, this is amazing.
아니, 제발 잠깐만.
<laughs> 어메이징하고 뒤지네. 야, 또 이거
아니, 나는 이렇게 하고 너는 못 가 이렇게?
잠깐만.
아니, 넌 저거 엉덩방아 찍는 거 안 돼?
아니, 되는데 왜 나는 안 뜨지 저게?
뭐야? 너 안 되네?
Help me over!
뭐지?
I can't magically transform into a
이거 내가 해줘야 되나 본데?
아, 그러네.
flower.
어쩐지 약간 안 되더라.
Oh, thanks, Cody!
뭐?
이게 그냥 농약이 아니라 물이구나. 어우. 새가 지저귀는 소리.
Oh, man, what happened to my greenhouse?
Oh. Oh, it looks terrible.
아, 잘 살았나 보다.
That is what happens when you abandon your passion. It gets infected. Infected?
That purple stuff is everywhere.
And it will keep spreading unless you stop it. So, Cody, will you nurture your passion or will you slowly let it die? Huh? Huh? No. May, let's take this purple stuff out.
Let's do it.
Vámonos!
뭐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협동하네. 그러자 막 이러네.
I can't believe how much it spread.
막 옛날 같으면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그 지랄 했을 거면서.
That's how infections work.
I know, but how could it take over this fast?
아, 내가 식물이라 또
It must be really powerful.
We have to save the garden before it dies.
하는 건가 본데 이거?
이것도 민들레인가 보다.
Ha!
어, 이 선인.
Oh yeah, locked and loaded.
어? 와우 와우.
Well, show me what you got.
어, 죽어 몬스터 씨발. <laughs> 죽어라. 오, 씨발.
<laughs>
죽어.
미쳤네. 요!
오.
What on earth are those?
I don't care. You're not getting past me.
잠깐만.
어, 내가 연료 채워줄게 이거.
너가 근딜로 출동해야 되는 거 아님?
아니지. <laughs> 딱 봐도 너가 다 하는 건데 왜. 내가 어떻게 잡아 저걸. 낫으로.
요. 아, 내가 식물로 변신을 해버리네. 아, 잠깐만. 나 왜 체력이 씨발놈아.
그 아래에 하나 있다, 야.
오. 아, 근들 되네.
좋아. 그러네. 안 될 줄 알았는데.
맡아보실? 요.
오, 나쁘지 않은데? 약간 이거 식물 대 좀비 그거 같다.
Well, that'll teach him to stay away from my garden.
좋다.
You nailed it, Cody!
Oh, yeah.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Cactus style.
뭐야 저거. 오, 버섯. 이거 안 되나?
이 소리가 존내 찰진데?
오, 씨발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아, 이거 썩은 사과 아니야?
썩은 사과?
뭐야, 막 뭐 썩어 있는데 더럽게?
어? 나 변신이야?
자, 이제 꽃이다.
이야. 아, 잠깐만. 오. <laughs>
오!
Wow, you're so pretty, Cody.
<laughs>
I know, right? Oh, and I think I can help you across.
우후! 이히!
길이 제한 있는 거 아니야?
몰라. 다시 어떻게, 아, 줄일 수도 있네. 자, 이게 회전이?
이야, 나 위에 못하나? 야, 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잎기르기는 뭐지? 어?
어? 야, 나 데려가줘.
아, 너 데려가는 건가 보네, 이렇게.
오예. 너무 막 쓰는 거 아닌가 저거?
Yo, I think this is as far as I can
아씨.
자, 여기, 여기, 여기.
stretch.
뭐야?
은근히 힘들어. 야, 근데 잠깐만. 그러면 그거 그러고 있어봐. 여기는 뭐지? 아, 씨. 그러니까 돌아가서 저거를 부셔야 된다는 거구만. 아, 저기요.
Oh, I can't anymore.
<laughs> 저기요.
넌 할 수 있어. 두 번 점프 후에 대쉬하면 할 수 있어.
지랄하지 마. 빨리 오세요. 안 된다고 병신.
<laughs>
<laughs> 왜 안 되는 거 뻔히 보이는데.
그걸 못하네.
Oh, no more.
너는 안 된대. 씨.
어, 나 간다.
아. <laughs> 존나 징그러워 씨발. 존나 기괴해.
Hmm, that looks thirsty.
내가 하는 건가 봐, 이거는.
어? 여기다 물 주면 되나 이제?
어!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해줄게 이거. 오! 오!
아, 이제 여기로 가라는 소리구만.
또 그렇게 해서 어떻게 올 건데? 아니지 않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그래서 그 ip사귀 좀 줘. 나인대로 와갖고. <laughs> 저 면상에 얼굴 들어있는 거. 좀 멀지 않나요 그거? 아, 됐다.
그렇지.
이제 이걸 부수면은 저기 열리고 이제 저 <clears throat> 우드맨이
<laughs> 나갈게. <laughs> 징그러워 씨발.
존나 징그럽다.
아니 얼굴 존나 징그럽네.
그니까 무슨 약간 그 토마스 보는 것 같네.
슈. 아 이거 또 있다. 가요.
Oh, really is everywhere.
가자. 그 ip사귀는 무제한인 건가?
How could I let this happen?
몰라?
It'll be fine. We just have to chop it all up, right?
Well, I hope it's that simple.
자, 일단 이거 먼저 잘라보고.
나도 데려가. <laughs>
가만있어. 기다려봐.
나도.
뭐 녹았어.
나도.
여기다 물을 주면은, 이 새끼 왜 입을 닫았지?
나도. 나도.
가만히 있어봐. 왜 이렇게 정서불안이야 오늘 왜 이렇게.
<laughs> 나도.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어?
어?
아, 뭐해? <laughs>
왜 지랄이야?
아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화를 내 갑자기 씨발 미친.
<laughs> 아, 잠깐 와봐.
어디를?
여기 와봐, 여기.
내가 거기 어떻게 가?
거기까지밖에 안 돼?
못 가니까 이러고 있지 씨발. <laughs> 내가 가면 이러고 있겠냐?
어떻게 해줘야 되지? 어? 위에 뭐가 있어.
아, 저 뭐.
아, 너 올 수 있네.
아, 그렇게 가는 거야?
올 수 있겠는데? 아, 이렇게구나. 이거 이제 너가 해줘야 되나봐.
뭐야, 애초에 저 입이 왜 필요한 거였지? 원래 이게 없었나?
없었잖아. 내가 이거 뜯어서 열어줬잖아.
아.
많이도 먹네.
Did you hear that?
Yes.
Did you see that?
지렁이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Yes, what was it?
I don't know.
지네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Oh, that looks pretty angry, May.
뭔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네.
Yes, it does! Time to whack some weeds, Cody!
식물이네. 갑자기? 아, 씨.
아, 잠깐만, 씨발, 잠깐만. 야!
I got it, May.
좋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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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Hold it down, Cody!
어떻게 때리는 거지?
나.
아, 그냥 때리는 거구만. 나 뒤졌어, 나 뒤졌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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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쟤 쎄!
<laughs> 너 개쎄. 뭐야?
Moving around so much!
너 엄청 강해. 뭐야?
뒤에, 뒤에. 잡아봐.
Oh, slice it up, May.
개새끼가.
Oh, we've got more company!
아! 아따, 새끼 저거 세네.
오, 나 엄청 강하잖아.
아, 또 죽었어. 뭐에 맞는 거야, 아까부터.
어.
아, 이 미친.
잡았어! 잡았어! 나.
니 뒤에. 적당히 때리고 도망가야 돼. 아! 개스. 어어, 야, 뭐해?
아, 어쩔 수 없었어.
아, 저거 왜 이렇게 범위가 <laughs> 개쩔지? 왜 저래, 저거.
어.
차. 아우, 난 되게 위험한 직업이야, 지금. <laughs> 저 계속 가시랑 뭘 뱉네? 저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안 돼.
괜찮아, 근데 거의 다 잡았어. 좀만 버텨. 간다!
잡았다, 여긴. 출발. 마지막인가? 아이씨.
튀어. 어따, 이 새끼.
아!
와, 저거 범위가 왜 저러지?
<laughs>
저 뭐야, 저거? 범위 개오죠? 아우, 씨.
Nice!
Damn wee bark things.
Well, we whipped them into shape, didn't we?
아따.
Yeah. Good one.
좋아. 어? 야, 스파다.
헐. 아, 미니게임 냄새? <laughs>
아니, 무슨
Ah, here.
어?
스파가 있어?
Oh, I would kill for a foot rub.
<sighs> Hey, this looks super cozy.
뭐야?
I wonder if I can get a massage. <laughs> Boy, do I need one.
Breathe in and out.
하지마.
어, 야, 이거,
Oh, boy, did I need a shower.
I feel like I'm floating.
<laughs> 미친. 니 해봐.
<laughs>
Buzz off, thoughts. I need to find my inner peace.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발에,
<laughs>
Well, this is about time.
개징.
Oh, I could stay in here for hours.
<laughs> Yeah. <laughs> That tickles, that tickles.
닥터 피쉬가 아니라 닥터 뭐 웜이라 해야 되나 이걸?
Oh, but I love it anyway.
My feet are wrecked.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징그러.
But this is really
오우!
어우, 씨.
helping.
<laughs> 오우!
No, a little higher, a little higher.
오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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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er, lower.
으.
Wait, there, no. Yeah, I feel it everywhere.
야, 막 존나 징그러워.
Oh, yes, please don't stop.
<laughs> 잡아먹히는 것 같아, 씨발.
Almost,
나비는 뭐 없어?
몰라.
almost. Oh, yeah, there we are.
안마의자구나. <laughs> 존나. 어우, 근데 이거 좀 아니야.
Oh, just to let you know, I may give you a splinter or two. Really sorry.
야!
I'm not too sure about this one.
I've always wondered if this hurts.
뭐 이런 데가 있어. <clears throat>
끈적끈적할 것 같아. 신기하네. 게임이 아니었구나.
그런가 봐. 달팽이도 있었네. 얘가 그거네.
응?
Oh, hey, May. Hey, May. I love it here.
Greenhouse. 여기가 이제 쟤들은 안 도망가네. 대체 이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유리 안 깨지나?
야, 이거 그거 나왔다.
응? 이게 아, 징그러.
뭔가 의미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 집 안으로 들어가는 열렸네.
뭘까 이 썩은 곳은.
No, the whole greenhouse is infected.
It looks like it spread from over there.
Yes, it did. Do you recognize that plant? No, no, I didn't plant that. Are you sure? What about the first flower you planted in the greenhouse? You mean Joy?
뭐?
What is that Joy?
설마 사람을 묻은 건 아니겠지?
I didn't know you named your plants.
Well, just that first one. You know, I just wanted to make sure that Joy would always be part of our lives.
아,
Oh, Cody. That's sweet.
Yeah. Well, it doesn't matter now, does it? Everything's infected. There's still time, Cody. Kill the infection and make your garden bloom again. Okay, Book, you're right. Come on, May. We have to stop this.
Oh, come on then.
좋군.
색감 되게 쨍하네.
난 이런 색감이 좋더라. 오, 이게 뭘까? 아,
뭐야 이게 진짜 근데?
약간 그냥 썩은 열매 같아.
More purple crap coming up.
뭔지 모르겠는데.
으아, 이거 봐.
We're gonna need some major weeding, mate.
<laughs> 개 징그러워. 어휴.
I think I've got the knack for it by now.
무당벌레?
Yeah, you do. Thank you for helping me out.
어.
나 여태 걔 계속 귀엽다 그랬는데.
It's actually quite rewarding.
I know, right?
개미, 개미.
Maybe you have a green thumb after all.
Nah, I just find it satisfying to shred anything in my way.
와, 야, 배경 죽인다.
Okay, lucky me we're on the same team.
역시 자연 그래픽이. 오! 이건 뭐지? 아, 그래픽 너무 좋다.
버섯 낀 거지나? 오. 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씨발놈을.
아, 그 뒤에서 착착 시끄럽네, 걸. <laughs> 경치 보고 있는데 뒤에서
꼴받게 하잖아.
뭐 하는데? 나비 잡아?
어.
하, 진짜 어제 뭐, 너 오늘 뭐 좀 잃었어, 주식?
오늘 주말.
아, 주말이지 참. 빨리 오세요.
어? 어. <laughs> 야. 미쳤네.
저기도 뭐가 있네. 이야, 진짜 이거는
어.
저 아래는 뭐지? 어, 씨발, 아래로 내려갈 뻔했네.
저 잠자리 있다.
와, 버섯. 와, 그래픽 미친 거 아니냐? <laughs> 너무 좋은데?
<laughs> 잠자리 봐.
저 잠자리야? 잠자리가 곤충 중에서 유일하게 정지 비행할 수 있는 애였나?
Woohoo!
오.
Bouncy!
Perfect!
띠용.
어, 뭐야, 내려가도 별로 그거 없네?
여기는 그냥 둘러보는 곳 같은데? 보니까 우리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좀 둘러봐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개 이쁘긴 하다.
이거는 고사리. 고사리가 지구상에서 제일 오래된 식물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맞나요, 님들? 내 기억에 그래. 어디야, 여기?
아. 아, 아.
거미야 방금?
거미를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Oh no! That poor spider!
야, 이거
Hey, tree, back off!
잠깐만.
I have a badass sprout on my head.
방패 좀 잡아줘. 좋아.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방패.
Wearing it down, May!
어머!
Keep it up!
아이씨.
You too! Hey, you want some more?
아, 잡몹 수준.
잡몹 눈이 아프시네.
당겨줘. 이 새끼 먼저 죽여버리자 그냥.
잠깐만.
뒤지세요.
끝.
Not over yet!
아, 또 있어.
어디?
여기 나 있는 쪽에. 어우 씨.
잡았어.
잡아, 잡아. 잡몹이 개 많아. <laughs> 아!
Oh, you want some of this?
오, 씨발 깜짝이야.
개 많아, 개 많아.
방패 밀치기 뭐야?
너무 많은데?
Ah!
협동 공격 그런 거 없나?
Watch out, May! More creatures!
아! 아니 미친.
아, 잠깐만.
나도 원거리 공격 줘.
바가지려 하다니 욕심이 많군.
아니. <laughs>
Look out, Cody! Here come more!
야, 그냥 걔 먼저 빨리 잡자. 잡을 수 있겠어? 저 새끼 먼저 잡을 수 있겠어?
씨발 잡몹이 자꾸 잡았어. 일단 잡았어.
There's more of them!
이 새끼 먼저 조져야 돼.
Get out of my way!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자.
Eyes up!
야, 또 있어?
Here they come!
또 나 아니지?
잡몹, 잡몹. 어이, 생각보다 귀찮게 하는데?
Looks like a dead end.
It is. Hey, I know.
응? 저 오른쪽에 식물 저거 재밌어 보여.
돋보기 모양인데? 아,
Hey, spider. Come on, come on. You can come out. The bad guys have gone.
눈 다 뽑아버려.
Cody, what are you doing?
눈 왜 4개야?
Trust me.
징그럽게.
다리는 8개야?
Oh.
<laughs> Hey there, little spider.
눈 두 개, 눈 두 개 뽑고 다리 4개만 뽑으면 딱 이제 귀여운.
Can we hitch a lift? We need to get over there. A ride to the other side? <laughs> All right.
오, 이걸 탄다고?
Okay, thank you. Okay.
어? <laughs> 어?
<laughs> Oh.
이걸 taming하네.
Oh.
Hey.
<laughs>
Woo!
좋아.
I didn't know you were a spider whisperer.
어?
I just know my garden.
거미 타고 다니는 거야 나 이제?
Yeah.
Spider. 아.
It's for you, May.
Oh, thanks, Cody.
Spider girl, spider girl.
What about you?
<laughs>
We'll find another one. Come on, let's go.
수고해라.
나는 왜?
<laughs>
This spider's really soft and comfy.
아니 씨발 내 거인 줄 알았지만 내 게 아니었어?
Oh, good for you.
넌 이거 타 좋은 거 줄게.
Can you help me get to the other side?
어? 이거 뭐지?
Okay, I'll look around.
Yeah.
야, 여기 길이 있어. 여기 봐봐.
I need a lift here, May!
우후. 넌 그걸로 가고 난 이걸로 가고.
그런가 봐. 점프 그런 게 없다.
너무 재밌다. <laughs>
아, 너무 티내시네. 일단 빌려드릴게요.
Oh, I miss going hiking in the forest.
민들레 재밌다. 아 씨발 왜 바람 안 불어줘?
<laughs> 존나 예민해졌어. 욕 봐, 씨.
돌아가라고.
뭐 어떻게, 저 내가 뭐 해줘야 되나?
야, 돌라고.
가만 있어봐. 여기서 내가 뭐, 아, 뭐야, 이거 안 찼구나.
야, 이 돌라고.
잠깐만, 내가 뭐 해줄게. 어. 뭐야, 이거 아까 채운 거 아니었어?
재밌는 민들.
아, <laughs> 내가 이거 계속 연료를 넣어줘야지 <laughs> 돌아가는 거구나.
<laughs> 민들 민들. 그 혹시 거미줄도 나가?
그런 건 없어. 그냥 이동수단이야.
Another spider! Let's get it out of there!
어? 또 다른 거미.
Oh, yeah.
오!
Oh, it's trapped.
너야? <laughs> 너야? 너니?
빨리 꺼내주자.
오케이. 빨리 구해줄게.
오, 어? 좀 작은데?
Come on, spider, you're free to go.
아니야, 가지마. 일로와. 내 노예가.
어, 징그러워.
Ah, looks like they know each other.
Yeah. Oh, thanks.
오.
<laughs>
오. 아, 근데 어느 좀 징그러워.
Yes.
You were right, May. They really are all fuzzy.
뭐야 이거.
I'm glad we found one for you.
어? 뭐야, 나 아까 그런 거 없었는데?
You know, I never thought I'd ride a spider through our own garden.
<laughs>
Remember we dreamt about going on a
이게 뭐지, 근데?
오!
jungle tour?
요!
어떻게 했어?
Yeah.
어떻게 했어?
이거 누른 다음에 A
I guess this is the closest we're gonna get.
Oh, it's even
아,
누르니까 되던데?
better.
붙는 곳이 있구나.
We've got spiders.
We do.
오,
Right on.
이야, 개 이쁘다.
야, 미친.
You think you can get us out of here, Spidey?
미친 갓게임이네, 진짜.
Whoa.
슉,
Oh.
Whoa, better hold on to my glasses.
<coughs> 아,
샥. 야, 이제 아이디어 죽이네. 로스트아크에 이런 마을 있지 않나?
I've never had a pet spider, but you're just
예전에 뭐 왔던 것 같은데.
이름이 있었던 것
so cuddly.
Hey, Spidey.
같은데.
작아져가지고 뭐 여행하는 무당벌레 같은 거 탔던 기억이 있는데, 로아에서.
Doing all right down there? Oh.
Cody, hold on tight for this part.
뽀뽀이 그래?
난 만렙을 못 찍어가지고 게임.
Very strong spider.
저 하는 거다.
Cool. Very proud of you.
You've got some nice tricks, little spider.
저기 뭐 있구만.